누구야? 요 관은 원래 무슨 관입니까, 저게?
모르겠네요.
몰라요?
네, 몰라요.
누가 공사 책임자가 누굽니까?
공사 책임자 저기 밑에 있죠. 집에 있나? 모르겠네요.
집에요?
우리 저기 현대 쪽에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재니까 저쪽으로 다가니 지나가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아니 이렇게 지나가 이렇게.
사선으로?
네, 사선으로. 전철 안에서는 그래. 저쪽 끄트머리도 또 지나가.
상무님 전화 올 때 이제 그때 막 깬 거예요. 다섯 시 돼서 저는. 아, 안산 때문에 미쳐버리겠어.
와, 장난이 아니야.
지금 싱크홀이 발생한 현장 바로 가까이에서 탐사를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나와, 나와, 나와.
안 파레트 말고 안 파레트 밑에 놓을 거예요.
아니, 다 올려요.
올린다고?
네, 아니, 올려요. 집이 차 있을 때.
그래요.
물이 많아요. 물이 많아, 지하에. 물이 빠져나가서 고여, 고인 물이 아직도 많아.
상수도 이천이백짜리 두 줄 지나가.
예, 지나가는 건 지나가는데 옆으로도 있어.
그 물이 지금 많이 고여 있어요?
물이, 예, 물이 라인 속으로는 물 흐르는 건 맞아.
아, 저기 광역상수
근데 아, 상수도 말고도 옆에 물이 많아.
조그만 거 또 있어요. 삼백짜리.
조그만 거? 저기 보이는 거 굵은 거 말고?
그럼요.
이게 보이는 게 지금 하수관이잖아요.
하수요, 하수.
그 밑으로 상수관이 있어요.
잔, 잔관들. 관이 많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조금 굵은 관 지나가는 거 잡히죠? 관 지나가나 보다. 감이 온다. 땅굴감이야 이거.
아, 지금 여기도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까?
네, 반응이 나와요.
삼 미터짜리.
이 미터짜리가 하나 나왔습니다.
또 감이 오고 짝짝 벌어지죠?
네. 지금 어, 역 출구가 있는 사 번 출구 끝에 머리에서 지금 반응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 두 개. 감이 오고 세 개. 요 방향이에요. 네 개.
네, 주유소 방향.
방향이, 네.
새로 개통된 구간에서 사 번 출구 쪽에서 지금 탐사를 하고 있습니다.
요 방향. 네. 요 방향입니다.
예, 저쪽에 지금 에스케이 주유소가 있죠.
네. 가면은, 가면은, 어, 싱크홀 바로 옆 부분입니다.
아, 예. 싱크홀이 여기서 지금 쭉 예, 당기면은 이 번 출구 쪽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음, 한 삼십 미터, 삼십, 이십, 삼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 예. 실질적으로 저쪽 가면은 조금 이따 한번 돌아보자고요. 가면은 실질적으로 싱크홀이 생긴 데하고 일, 이십 미터밖에 안 떨어졌을 것 같아요. 네, 감이 오고
지금 플러스 공인중개사 쪽 건물 앞에서 하나의 감이 또 왔습니다.
네 개. 이게 지-, 지하철에서 잡히는 거.
아, 예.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지하 구 호선이 지나가고 있는 예, 도로변이기 때문에 이쪽을 통과했을 걸로 봐야 되는 건가요?
네, 네, 지하 끄트머리 정도 되네요. 네. 자, 감이 또 오고, 어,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예.
방향이 지금 땅굴 방향이 이렇습니다.
여기는 지금 넓으네요.
네. 조금 넓네요.
예. 어유, 꽤 넓으네요.
이건 완전히 탱크라인인데.
한 오 미터, 육 미터 정도? 오 미터?
여기서,
여기 나무가 가로수 나무 있고 소화전이 있는 쪽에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미터. 다섯 개였죠?
네. 지금 전진하고 있는 그 방향이 봉은사와 삼성 코엑스 그 방향이 되네요.
봉은사 방향. 네.
그 앞에 건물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코엑스 방향이 없습니까?
감이 없네요. 네.
쭉 가다 보면 또 나올 텐데, 저쪽 코엑스 쪽으로.
한번 저 끄트머리 쪽 한번 가보자고.
네.
지금 다섯 번째 라인이 포착된 이후에 지금 한 백여 미터 이상을 걸어오면서 포스코 경영연구원 건물을 지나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컨티넨탈 호텔, 예, 그쪽 지금 건물이 보이는 위치까지 지금 이르고 있지만 아직 어, 징후는 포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더 가면은 이제 코엑스가 어, 이제 코엑스의 위치에 이르게 되겠습니다.
봉은사역은 아직 안 지났죠?
감이 옵니까?
수맥인가? 물이 찼네? 땅굴인데 물이 찼어요.
아, 땅굴입니까?
네. 물이 찼어요. 기운이, 기운이 와요. 느껴져요. 두 개 끝났고
아, 인터컨티넨탈 앞쪽에서 두 개가 지금 포착이 됐습니다. 수맥으로 감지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수맥이 있는 걸로.
또 오고.
세 번째 나타나고 있습니다. 호텔 끝나갈 무렵에 세 번째, 세 번째 라인이 잡히고 있습니다.
네. 내내 삼 미터짜리입니다. 다.
이 앞에도 공사하는 차량들이, 포크레인들이 있습니다.
또 오고.
네 번째, 예, 감이 잡히고 있습니다.
네 번. 또 오고.
다섯 번째,
다섯 번. 또 오고.
여섯 번째,
또 오네요.
네?
또 와.
일곱 번째입니까?
네.
또 오네.
여덟 번째 코엑스 어, 시작하는 초입에서 지금 여덟 번째,
또 오는, 또 오는데?
아홉 번째가 잡혔습니다.
땡기는 힘이 자력이 세요.
아, 여기가 봉은사입니까?
그런가 보네요.
아, 예.
또 오네.
네, 봉은사네요. 봉은사, 어, 예, 우측, 우측 끝에서 지금 열 번째 징후가 포착이 되었습니다.
열 개. 또 오네.
아, 열한 번째.
열한 번.
잠깐만, 거기. 네. 열한 번째 지금 징후가 잡히고 있습니다.
또 오네.
열두 번째가 잡히고 있습니다.
다 삼 미터짜리. 열두 개.
네.
또 오네. 아, 이거 몇 개야?
열세 번째 도로에서 지금 열세 번째 잡히고 있습니다.
또 오는데? 열네 개.
열네 번째,
또 와요?
열다섯 번째 잡히고 있습니다.
아, 나 정말 하고 싶지 않아, 이럴 때는. 또 오는데? 아이고, 씨.
버스 정류장에서 열여섯 번째 잡히고 있습니다. 코엑스 앞에 버스 정류장에서 열여섯 번째가 어, 잡히고 있습니다.
열일곱,
열일곱 번째, 열일곱 번째가 잡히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삼성역, 삼성역 일 번 출구, 네, 일 번 출구 쪽에 지금 가까이 이르고 있습니다.
열여덟,
구 호선에
열아홉,
열아홉 번째 잡혔습니다.
열아홉 번째. 다 물이 차 있어요. 스물,
네, 일 번 출구, 일 번 출구 쪽에서 스무 번째 라인이 포착되었습니다.
또 오는데? 스물하나.
횡단보도가 있는 쪽에서 스물한 번째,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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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물이 차 있어. 스물한 번인데.
스물한 번째 지금 포착이 되었습니다.
네.
시민들은 무심코 거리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스물한 번째죠?
그 다음에도 안 되네.
스물둘.
어, 스물두 번째 포착이 되었습니다. 열린 상태로 가고 있는 건가 보죠?
네. 스물둘.
스물둘.
여기는 열렸어요. 요 방향. 깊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쉬운, 쉬운하나, 쉬운둘, 쉬운셋, 쉬운넷, 쉬운다섯, 쉬운여섯, 쉬운일곱, 쉬운여덟, 쉬운아홉, 쉬운아홉.
여기 현재의 위치는 어, 구호선 봉은사역, 봉은사역 일 번 출구와 그 옆에 있는 출구의 그 중간에서 지금 심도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구호선 라인에, 구호선 라인에 봉은사역, 봉은사역 일 번 출구와 이 번 출구의 그 사이에서 지금 심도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이 번 출구에 가까운 위치에서 심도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쉬운아홉이면 오십구. 오십구에 여긴 열려 있어요. 열려 있어요. 물이 안 찼습니다. 요 라인은. 스물두 개 라인 중에 유일하게 물이 안 찼네요.
여기도 나타나고 있습니까? 잠깐만요.
안 찼어요, 여기도 물. 이것도 한 백 개 나오는 거 아닙니까? 쭉 가면서. <laughs> 무섭네. 코엑스, 봉은사.
스물, 스물두 개라고 그랬나? 스물세 개? 스물, 스물세 개.
스물두 개, 스물세 개. 아, 지금 벌어지네요?
예. 예. 스물세 개.
어, 여기 지금 대로에서 또 벌어지고 있습니다. 스물세 번째.
스물네 개.
어, 스물네 번째.
벌어져요. 물 안 찼어요.
네, 물이 안 찬
스물네 개.
건봉이 벌어졌습니다. 스물네 번째. 스물다섯 번째.
스물다섯 개.
스물다섯 번째 지금, 네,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열려 있어요. 물 안 찼어요. 요, 요 길로 가볼까? 전철 없는 뒤로.
지금 구 호선 봉은사역 육 번 출구 쪽을 지나치고 있습니다.
스물여섯 개.
스물여섯 번째. 지금 대로 뒤편의 골목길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예. 안 나오는데? 감이 없어요. 없어요. 감이 사라졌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한번 와보세요.
이게 알앤디 팀 자료 쓰는
자력은 세게 당기는데 물이 차있네. 이게 뭔 구멍이지? 출구일까? 깊이는 깊은데? 이것도 좁아요. 일 점 몇 미터밖에 안 돼.
물 수, 수고, 수로인가 보다. 물 차 있는 거 보니까. 찍은 거 일 미터짜리. 저 수로야.
다시 봉은사역 사 번 출구, 사 번 출구와 신한은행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다 수로. 다 수로들이에요. 일 미터 안 되는 수로들. 지하철로 들어가서 지하 버스 타는 데 가서 한번 체크해 보세요. 전철 타는 데 가서. 그럼 그 길게 가는 곳을 탐사하면 아무것도 밑에 없잖아요. 전철 밑에는. 음. 여기가 계속 있기 때문에 나가면 될 것 같아.